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로드샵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요즘 할인을 많이 하길래 소확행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먼저 에뛰드하우스에서 구매한 제품들 소개해드릴게요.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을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얼굴 바탕에 까는 베이스나 파운데이션은 아무래도 백화점 브랜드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근데 에뛰드하우스 파운데이션이 굉장히 잘 나왔고 굉장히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다고 해서 너무너무 궁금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저는 뉴트럴 바닐라 컬러로 구매를 했고요. 아주 물처럼 흐르지는 않고 살짝 점도가 있는 리퀴드 파운데이션이에요. 모공을 잘 메워줄 듯한 점성 있는 제형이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아르마니의 UV 래스팅 파운데이션이랑 좀 제형이 비슷한 것 같아요. 앞으로 한번 잘 사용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랑 같이 쓰면 좋다고 해서 이 글로우 온 베이스도 같이 구매를 했어요. 이 베이스는 제가 오늘 메이크업에 한번 사용해보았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겔랑 로르 저렴이 버전으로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제가 겔랑 로르도 사실 사용을 하고 있어서 두 개를 비교를 해봤어요. 근데 얘는 로르랑 확실히 달라요. 겔랑 로르는 확실히 수분감만 꽉 채워주거든요. 즉각적으로 수분감을 꽉 채워주는 수분 공급에 집중한 베이스이고요. 얘는 오일 성분이 약간 들어가 있어요. 여기 이름도 오일 볼륨 베이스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게 수분이 있고 오일이 있는데 오일이 겔랑 로르랑 비슷하다고 하는데 이 생김새는 사실 비슷해요. 겔랑 로르는 실제로 금이 들어가 있고 얘는 금은 아니고 약간 골드색 알갱이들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사용을 해보니까 수분감도 채워주긴 하는데 확실히 약간 유분감? 오일로 유분감도 확 채워주더라고요. 사실 겔랑보다는 좀 더 사계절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전 이거 오늘 처음 사용해봤지만 사용감이 괜찮고 가격도 저렴하고 해서 앞으로 되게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 겔랑과는 좀 다른 느낌이긴 하지만 이 베이스도 충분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이래쉬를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아이래쉬는 어느 브랜드를 가도 다 있고 그리고 가격도 정말 천차만별이잖아요. 저는 저한테 딱 맞는 아이래쉬를 사실 아직까지 구하지 못했었어요. 근데 진짜 제가 지금까지 써본 아이래쉬 중에 제 눈 모양에 가장 잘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시세이도도 써보고 뭐 좋다는 거 다 써보긴 했는데 이 눈 커브, 곡선이 저랑 진짜 안 맞았었어요. 근데 이 에뛰드하우스는 다른 제품보다 이 폭이 좀 짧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커브가 다른 래쉬들보다 약간 더 굴곡진 것 같아요.
더 깊게 파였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제 눈이 굉장히 동그랗고 약간 튀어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 커브가 제 눈에 아주 딱 맞아요. 그래서 한 번에 속눈썹 끝까지 다 찝을 수 있고요. 원래는 이 뷰러를 다이소 거 1,000원짜리 썼었어요. 저한테 비싼 거든 싼 거든 다 안 맞아가지고 그냥 다이소 1,000원짜리 썼었는데 얘도 1,200원인가 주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그 다이소 쓸 때는 시세이도의 부분 뷰러가 또 있어요. 이렇게 조그맣게 나온. 그래서 한 번에 안 찝히기 때문에 앞쪽이랑 끝쪽은 한 번 더 찝어주려고 그 부분 뷰러로 한 번씩 더 찝어줬었어요. 그래서 뷰러를 하는 단계가 굉장히 복잡했는데 얘는 한 번에 찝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해졌고, 그리고 제 눈 모양이 너무 딱 잘 맞아서 진짜 이 쾌감이 있어요. <laughs> 제가 지금까지 써본 뷰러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진짜 가성비 갑입니다. 제가 전에 에뛰드에서 예전에 4,000원짜리인가? 그 좀 고급형 뷰러가 또 있어요. 그것도 사용해봤는데 그것보다는 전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에뛰드하우스의 도토리 퍼프입니다. 이 도토리 퍼프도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사실 제가 이런 물 먹여서 쓰는 퍼프를 많이 찾고 있었어요. 리뉴얼 전 버전인 올리브영 제품을 굉장히 잘 쓰고 있었는데 올리브영 퍼프는 이제 리뉴얼 되고 나서 살짝 더 딱딱해졌다고 해야 되나? 약간 하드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전과는 뭔가 다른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쓰던 중에 딱 마음에 드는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 뒤로는 시코르에서 이렇게 대용량으로 파는 그런 퍼프를 구매해서 일회용으로 쓰고 있었는데, 근데 이 도토리 퍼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지금 물 먹여서 한번 써봤어요. 오늘 메이크업 할 때 써봤거든요. 올리브영 퍼프보다 훨씬 말랑말랑하고 촉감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여기 한쪽 면이 이렇게 커팅이 되어 있어서 얼굴 빤빤하게 바를 때도 좋고요. 그리고 뾰족한 부분은 코! 이런 곡선 하기 좋고 세워놓을 수 있게 바닥도 커팅이 되어 있습니다. 전 이거 50% 해서 4,000원인가 판매하고 있는데 에뛰드하우스가 이번에 7개 이상 사면 57% 추가 할인을 해주는 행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2,000원 또 안 되게 주고 구매를 한 것 같은데 너무 싸서 이렇게 두 개 샀는데 좀 더 사놓을 걸 그랬어요. 진짜 이게 너무너무 좋아요. 가성비 갑. 아, 물론 전 싸게 사서. 네. 이게 원래는 8,000원인가 그래요. 정가는. 8,000원 주고 사기에는 살짝 아까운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짠! 이거 아이 패치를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에뛰드하우스의 이런 부분 패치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에뛰드하우스가 이런 부분 패치 되게 잘 만들어요. 이 아이 패치나 이 입가나 입술 패치 이런 게 좀 많거든요. 근데 잘 만들더라고요. 이런 거를. 딱 필요한 부분에 하기도 좋고 간편하고 이 제품은 진짜 피부에 탁 붙어있어요. 그래서 진짜 잘 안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할인해서 저는 800원인가 주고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할인할 때 쟁여놓기 짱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일매일 항상 쟁여놓는 립앤아이 리무버. 이 제품은 이제 오일이랑 물이랑 반반 들어있어서 이렇게 흔들어서 쓰는 제품인데 저희가 정말 정말 좋아해서 항상 쟁여놓고 살거든요. 지금도 한두 개 쟁여져 있는데 전 이게 떨어지는 게 불안해가지고 이렇게 할인할 때마다 항상 구매를 해놓습니다. 요거는 제가 까먹고 샘플인 줄 알고 소개를 안 해드렸어요. <laughs> 이건 샘플이 아니라 사실 제가 구매한 섀도우입니다. 에어무스아이즈 매트 솔솔 바람인가 봄 컬러이고요. 베이스로 깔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색상이 약간 밝은 베이지? 살구 베이지 같은 컬러이고요. 제형이 가루와 크림 타입의 중간 정도? 그래서 에어무스라고 하나봐요. 여기서도 약간 무스 타입을 노린 것 같아요. 그래서 가루도 아니고 크림도 아닌데 되게 부드럽게 발리고 색상도 베이스로 쓰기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추천드리려고 급하게 찍었어요. 저는 이렇게 할인을 많이 받아가지고 사서 사실 사은품 같은 게 하나도 없을 줄 알았어요. 별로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짠! 이런 텀블러가 왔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이렇게 들고 다니면 짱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텀블러는 처음 봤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남편 아침에 미숫가루를 제가 타주는데 그때 여기다 타서 주면은 여름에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이렇게 들고 다니기도 좋고 빨대도 같이 플라스틱으로 붙어있거든요. 그리고 텀블러가 자세히 보면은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시원함을 오래 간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이 매우 매우 귀엽습니다. <laughs> 이런 귀여운 디자인, 아, 취향 저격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은품까지 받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제가 이렇게 7가지를 샀는데 저 32,000원인가 주고 결제를 했거든요. 할인 다 받아가지고 되게 저렴하게 득템을 했는데 이 선물까지 주시고 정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롬앤에서 두 가지를 구매를 했어요. 파운데이션이랑 이 립스틱 두 가지를 구매를 했거든요. 파운데이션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 파운데이션은 케이스가 되게 특이해요. 이렇게 오픈해서 펌핑형으로 쓰는 제품입니다. 저는 페탈 베이지 컬러를 샀고요. 약간 23호, 22호 사이에 걸쳐있는 사람이 쓰기 좋은 핑크 베이스의 파운데이션이에요. 얘도 한번 짜볼게요. 얘는 아까 에뛰드보다는 훨씬 주르륵 흐르는 물 같은 제형이에요. 발림성도 부드럽고 물 같은 제형이라 좀 더 얇게 바르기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에뛰드고요. 이게 롬앤입니다. 롬앤이 살짝 더 핑크톤이 돌죠. 제가 오늘 이 파운데이션으로 메이크업을 했어요. 보이세요? 이게 마무리감이 약간 세미매트? 매트함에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저는 사실 촉촉한 걸 선호하는 편이라서 이 파운데이션을 자주 쓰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 파운데이션 특징이 확실하게 있어요. 진짜 모공을 정말 잘 가려주더라고요. 그러니까 파운데이션이랑 프라이머를 합쳐놓은 듯한 느낌? 그래서 이렇게 물같이 흐르는 제형임에도 불구하고 모공을 진짜 잘 가려줘요. 전 지금까지 촉촉하고 약간 광나는 제품을 좋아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보송한 파운데이션보다는 촉촉한 파운데이션이 모공도 더 부각이 되고 요철도 더 부각이 돼요. 근데 저는 그거를 감안하고서라도 광나는 피부 표현이 좋아가지고 촉촉한 타입의 파운데이션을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진짜 약간 블러 처리한 것처럼 너무 피부를 약간 매끈하게 보여준다고 해야 되나? 요철을 다 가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저한테는 약간 신박템이에요. 진짜 백화점 브랜드에서 볼 법한 마무리감을 보여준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되게 만족스러워요. 제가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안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이 파운데이션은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그래서 여름에는 좀 잘 쓸 것 같아요. 진짜 피부가 블러 처리한 것 같지 않나요? 여기 보시면은 진짜 광은 안 나는데 약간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립스틱인데 어썸이라는 컬러예요. 이거를 엄청 사람들이 극찬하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이 제로매트 이 립스틱 라인이 하나가 더 있어요. 레드 컬러를 하나 샀었는데 그때도 사실 너무 매트하고 뻑뻑해서 저는 그 뒤로도 손이 잘 안 가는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이 하나를 또 샀습니다. 그 이유는 컬러가 다들 너무너무 이쁘다고 해서 구매를 했어요. 보시면은 컬러가 진짜 이쁘긴 이뻐요. 진짜 이쁘죠? 컬러가 딱 약간 살구색? 살구 코랄색 같은 약간 상아빛이 섞인 흰기가 살짝 도는 그런 코랄색이에요. 제가 지금 바른 립이 요 색이거든요. 보시면 똑같죠? 근데 저는 롬앤의 이 제로매트는 아직도 적응이 안 되는 게 너무너무 매트해요. 이 매트함이 여기 장점이고 특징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매트해서 잘 안 지워지는 거래요. 그리고 주름도 다 채워줄 수 있는 거고. 저한테는 살짝 매트해서 아쉽긴 하지만 근데 컬러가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지금도 보시면 컬러가 진짜 이쁘죠? 컬러가 진짜 약간 상아색 도는 흰빛 도는 코랄색이고요. 그리고 저는 입술이 착색이 많이 돼서 되게 어두운 편이에요. 이 립 라인 쪽이. 그래서 항상 이런 컬러를 바르면은 입술색이 비쳐가지고 이대로 발색이 안 되고 좀 더 탁하게 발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샤넬에서 이런 컬러를 발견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손등에 테스트한 다음에 구매를 했는데 집에 와서 발라보니까 완전 하나도 안 보이더라고요. 제 입술색이 너무 어두컴컴해가지고. 근데 이거는 제 입술색이 어두움에도 불구하고 진짜 딱 그 색 그대로 발색을 해줘요. 그래서 입술 배경색이 어떻든 간에 발색을 딱 똑같이 해줘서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얘는 매트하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저는 앞으로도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너무너무 색이 이뻐요.
그 단점들을 다 생각하고도 사용할 정도로 너무너무 색이 이뻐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이 색은 꼭 한번 사보시길 추천하고요. 가격도 되게 저렴해요. 9,900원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롬앤은 진짜 제 개인적인 불만? 개인적인 단점이긴 한데요. 이 패키지가 이렇게 네모네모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 롬앤 패키지예요. 근데 너무 저렴해 보여요. 이 패키지가 플라스틱인데 이 플라스틱이 너무 가볍고 그리고 약간 싼티난다고 해야 되나? 저렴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물론 저렴한 로드샵 제품이긴 하지만 패키지가 고급스러우면 이왕이면 좋잖아요. 근데 너무 가볍고 너무 조금 싼티가 나가지고 <laughs> 그게 좀 아쉬운 제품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에뛰드와 롬앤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한번 소개해드렸어요. 요즘 할인이 많이 하길래 계획에 없던 소비를 했거든요. 근데 득템한 제품도 있고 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